중앙은행 시스템을 어떻게 망가뜨립니까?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냈습니까? 미국에서 보수파 내용을 전하는 우파 아빠, 다둥이 아빠 제히입니다. 네, 오늘 에피소드 내용은 중앙은행 시스템의 자유 낙하라는 내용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중앙은행, 부패한 정치인들, 지금 그들은 경제에 대한 내러티브를 완전히 잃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변의 일반인들은 점점 명확하게 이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우리에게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했었죠. 7.9%만 올랐었다고요. 근데 의회에 있는 직원의 임금은 21% 인상했습니다. 여기서 7.9%가 인플레이션이라면 왜 그들은 21% 인상을 했을까요? 지금 올라가는 인플레이션과 연료 비용이 이렇게 올라가는데 임금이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황은 더 나빠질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들이 원하고 저희를 데려가고 있는 그레이트 리셋과 바로 그린 뉴딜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될 것은 그들의 내러티브는 갇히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명확하게 이것을 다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원하는 것이 3차 대전이죠. 네, 3차 대전이 시작한다면 그들에게는 Great Reset과 그린 뉴딜로 가는 게 훨씬 더 쉬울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원하는 방식대로 모든 것이 폐쇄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은 내러티브를 잃었습니다. 왜일까요? 바로 워프 스피드 때문이었죠. 지금 그들이 왜 이렇게 빨리 후퇴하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는 지금 우리 뒤에서 조용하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기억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헌터의 노트북, 가짜 팬데믹, 엘리트에 연결되는 석유회사, 중앙은행, 일반인들이 지금 하나씩 스토리를 이어가듯이 일반인들을 이해할 수 있도록 지금 하나씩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네, 특히 노트북 얘기는 삭제된 데이터와 사진, 비디오가 다 복원되었죠. 그리고 이게 폭스뉴스와 다른 뉴스들을 통해서 지금 진실이 되어서 팩트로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런 어린이 성애와 지금 세계 조직들이 연결되는 점들이 지금 하나씩 하나씩 연결이 되고 있는 지금입니다. 그리고 또 러시아 내용을 보면은 이제 러시아는 모든 적대 국가에게 가스 비용을 루블로 지불하도록 요구했습니다. 바로 통화가 달러 통화가 아닌 그 나라의 자국 통화로 지불해야 한다고 합니다. 네, 센트럴 뱅크 중앙은행들은 이것을 절대 좋아할 리가 없죠. 하지만 지금 러시아가 이 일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인도, 중국, 브라질 및 또 남아프리카 공화국, 그리고 다른 나라들도 이것에 협력하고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세계에서는 30억 명 넘는 사람들이 금본위제 시스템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 러시아, 인도, 사우디도 이제 금본위제로 거래하게 되겠죠. 게사라가 시작되는 것일까요? 여러분, 중앙은행 시스템을 어떻게 망가뜨립니까? 정답은 바로 국가가 각자의 나라 자국 통화로 돌아가면 되돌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들이 다 이루어지면은 중앙은행 딥스의 시스템은 파괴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우리가 이것을 지금 목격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일반인들도 이것을 매우 명확하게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들의 시스템은 파괴할 것입니다. 그리고 미국에서는 지금 누가 이 책임을 다 지고 있죠? 네, 바로 바이든의 책임이죠. 네, 그들은 그들의 권리를 넘어서서 우리를 Great Reset 그리고 그린 뉴딜로 끌어들이려고 했지만 지금 보고 있는 것은 무너지는 것을 하나하나씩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또 엘리트들이 감염 양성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바마, 힐러리, 그리고 젠 사키 등 해외 대통령도 지금 감염됐다고 나오고 있죠. 그들은 다음 바이러스 내러티브를 또 준비하고 또 부스터를 맞게 하려고 추진할 것입니다. 그리고 또 가짜 깃발, false flag도 준비하겠죠. 하지만 우리들이 진실을 계속 공유하고 정보를 공유하고 뭉쳐 싸우면은 그들은 우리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만약에 그들이 진실이 나오는 걸 막으려고 인터넷을 셧다운 시키면은 우크라이나에서 사용한 것처럼 스타링크가 또 인터넷을 켜줄 것입니다. 그런 여러분 힘내시고 애국자 여러분들 분열되지 마시고 두려움과 헌터의 내용을 더 기대하며 지금까지 미국에 있는 제히히가 본 내용들이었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